사월 이십삼일 오늘의 역사. 독일에서 맥주의 주조와 비율에 관해 명시해 놓은 법령인 맥주 순수령을 승인하다. 천오백구십사 년 제이 차 당항포 해전이 발발하다. 천육백십육 년 돈키호테의 저자 세르반테스가 사망하다. 천팔백구십오 년 동학혁명의 지도자 전봉준이 교수형을 당하다. 천구백십칠 년 오스만 제국이 미국에 대한 국교 단절을 선언하다. 천구백십구 년 한반도의 최초의 공화정제 정부인 한성정부가 수립하다. 천구백사십구 년 중국 인민해방군 해군이 창설되다. 천구백오십이 년 미국 네바다 사막에서 최대 규모의 핵실험을 하다. 천구백육십오 년 최초로 소련 위성통신이 개시되다. 천구백육십칠 년 대한민국의 배우 김희애가 출생하다. 천구백구십육 년 고성 산불이 발생하기 시작하다. 천구백구십구 년 다저스 소속 박찬호가 페르난도 타티스에게 한 이닝에 만루 홈런 두 방을 맞다. 이천이 년 야구선수 송진우 국내 최다승인 백사십칠 승을 달성하다. 이천오 년 인기 프로그램이었던 무한도전이 첫 방송되다. 이천오 년 유튜브의 최초의 영상이 유튜브 공동창업자 조드 카림에 의해 업로드되다. 이천칠 년 러시아 연방의 전 대통령 보리스 옐친이 사망하다. 이천구 년 바그다드에서 무장대원이 경찰관 사이에서 폭탄을 터뜨려 스물여덟 명이 사망하고 오십이 명이 다쳤다. 이천구 년 관광버스가 승용차 십여 대와 추돌사고를 내 일곱 명이 사망하다. 이천십 년 그리스 총리가 국제통화기금과 유로존에게 구제금융을 요청하다. 이천십일 년 비원에이포가 음악중심에서 데뷔하다. 이천십삼 년 일본 국회의원 백육십팔 명이 야스쿠니 신사참배를 강행하다. 이천십삼 년 한국의 가수 조용필 바운스가 수록된 십구 집 Hello를 발매하다. 이천십사 년 무한도전에서 길이 자진 하차하겠다고 선언하다. 이천십오 년 한국 막장 드라마계의 대모 임성한 작가가 은퇴를 선언하다. 이천이십 년 오거돈 전 부산광역시장이 성추행 사실을 인정하고 시장직에서 물러나다.